임신 중 가려움증은 단순한 건조증일 수도 있지만 때로는 중요한 임신성 피부질환의 신호일 수 있으니 증상이 뚜렷하거나 심하다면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하시길 권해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임신 중 나타나는 가려움증, 즉 임신 소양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임신을 하게 되면 단순히 피부가 건조해져서 가려운 경우도 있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임신과 관련된 특별한 피부 질환일 수도 있습니다. 오늘은 임신부가 혼동하기 쉬운 단순 건조증과 대표적인 임신성 피부질환 세 가지를 어떻게 구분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단순한 피부 건조입니다. 임신을 하면 호르몬 변화로 인해 피부의 보습력이 떨어지고 예전보다 피부가 쉽게 건조해질 수 있습니다. 이럴 때는 임신 전보다 피부가 땡기고 가려움이 늘었다 정도로 나타나며 대체로 보습제를 잘 바르면 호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두 번째, AEP, 임신성 아토피 피부염입니다. 주로 임신 초기부터 나타나는 경우가 많고 원래 아토피 피부염이 있었던 분들이라면 더욱 잘 발생합니다. 증상이 아토피와 비슷하게 붉은 발진, 심한 가려움이 동반되고 목, 팔, 다리 등 다양한 부위에 생길 수 있습니다. 즉, 아토피 병력이 있고 임신 초기부터 가려움이 심하다면 에이이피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. 아, 세 번째, PUPPP, 임신성 소양성 두드러기양 판입니다. 이 질환은 주로 임신 후기, 특히 삼십 주 전후에 나타납니다. 특징적으로는 배꼽 주변 복부에서 시작해서 전신으로 번지는 발진이 생기고 강한 가려움이 동반됩니다. 배가 불러오면서 피부가 팽창하는 과정과 연관이 있다고 알려져 있으며 초산부에서 더 흔히 관찰됩니다. 네 번째로는 임신성 담즙 정체증입니다. 이 경우는 다른 질환보다 훨씬 주의가 필요합니다. 주된 증상은 손바닥과 발바닥에 나타나는 심한 가려움입니다. 여기에 더해 간 수치 이상이 동반될 수도 있고 임부의 간 기능뿐만 아니라 태아 건강에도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진료를 받아야 됩니다. 만약 임신 후반부에 손, 발바닥이 심하게 가렵고 혈액 검사에서 이상이 확인된다면 ICP 가능성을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. 정리하면 임신 전보다 단순히 피부가 건조해진 경우는 보습으로 완화될 수 있습니다. 임신 초기부터 가려움이 심하다면 에이이피를, 임신 후기 복부에서 시작해서 전신으로 퍼지면 PUPPP, 손 발바닥이 심하게 가렵고 간 수치 이상이 있으면 알씨피를 의심할 수 있습니다. 임신 중 가려움증은 단순한 건조증일 수도 있지만 때로는 중요한 임신성 피부질환의 신호일 수 있으니 증상이 뚜렷하거나 심하다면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하시길 권해드립니다.